경또야, 천국에 사는 천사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대. 여기 있는 블록으로 천국의 계단을 만들면 천사를 볼 수 있다는 거야.
아니, 천국이 진짜 있을 줄이야. 평소에 착한 일을 하기 잘했어. 살면서 한 번도 음식을 남기지 않고 전부 다 먹었지. 후후, 참 잘한 일이야.
아주 잘했어. 그런데 천사님을 만나면 소원 같은 거 들어주지 않으려나?
천사님을 만나면 평생 배부르게 먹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 거야.
어, 나도 소원 빌래. 지금도 잘생겼지만 더 잘생긴 상어인간이 돼달라고. 어, 빌어볼까?
가자.
여기요, 무시하는 거예요. 뭐예요?
가자.
<laughs> 어, 이렇게 블록을 들고 여기 계단 쪽으로 오면은 어, 만들어지고 있어.
어?
어, 다시 만들어볼까? 아, 찌찌찌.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보자, 경또야. 금방 천국에 갈 수 있을지 몰라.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이래가지고 <laughs> 언제 만들지?
<laughs> 이거.
어, 저기가 천국인가 보다. 저기까지 계단을 만들어야 돼.
저기요, 천사님, 제 목소리가 들리나요?
천사님, 상어 천사 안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천사는 사람만 필요합니다.
아이, 뭐라고요? 어, 먹보 천사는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뭐, 뭐, 뭐예요?
<laughs> 어, 여기 진행 상황이 적혀져 있는데 블록을 이천 개를 만들어야 되나봐.
<laughs> 뭐예요? 이천 개?
지금 경또가 옮겨서 백십오 개. 아니, 이럴 수가. 이거 언제 만들어? 헛둘 헛둘.
아, 짜자자자자.
아, <laughs> 이럴 수가. 이천 개를 옮겨야 된다고요? 이거 보통이 아닌데?
아, 짜자자자.
저기요. <laughs> 어, 여기 뭐야? 블록을 더 많이 옮길 수 있는 초록색 블록. 이거를 장착하자, 경또야. 이러면 블록을 더 많이 옮길 수 있대. 오, 초록색 블록이 되니까 블록 세 개를 옮길 수가 있잖아.
오, 세 개?
아, 옮겨, 경또야. 아, 짜짜짜짜짜짜.
아, 네. 아, 네.
아, 둘, 아, 둘, 아, 둘.
아, 네. 아, 네.
천국에 가가지고 더 잘생긴 상어인간이 되는 거야. 헛둘, 헛둘.
민트야, 빨리빨리 해.
알겠어, 경또야. 헛둘, 헛둘. 그런데 왜 나만 일하는 것 같지? 헛둘, 헛둘.
어, 힘들어. 어.
아니, 저기요, 일 안 하세요?
<laughs> 나 많이 했어. 민트야, 빨리 해.
일 안, 일 안 하는 사람에게 벌칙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뭘까요?
어, 손바닥?
아차! 아! 일을 열심히 합시다.
아.
<laughs> 저기 있네. 일을 열심히 하세요. 알겠어요?
네, <laughs> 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일 열심히 해.
아, 둘, 아, 둘.
야!
아, 둘, 아, 둘.
일 열심히 안 하면 이걸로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후, 아, 둘, 아, 둘.
아, 자, 어딨어? 아, 자.
아! <laughs>
<laughs> 이래. 아, 자.
아, 하고 있어요. 이거 블럭 안 보이세요? 어, 어,
어, 둘, 어, 둘.
어, 둘, 어, 둘. 아니, 오늘 대체 몇 번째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야? 어우, 힘들어.
저기요, 이거 안 보이세요? 빨리빨리 일하세요.
아니, 이거 뭐야?
열심히 일하세요. 알겠어요?
어들, 어들. 아니, 저기요!
왜 그러세요?
저도 있거든요.
아, <laughs> 이럴 수가. 아니, 아니, 아니 언제 샀어 이거?
<laughs>
아, 잘못했어요. 저도 열심히 일할게요.
일하세요.
블록을 더 많이 옮겨야겠어. 여기 파란색 블록 백오십 원이 있으면은 구매할 수가 있대.
블럭 두 개를 더 주네?
블록 플러스 이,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블록을 이제 네 개씩 옮길 수가 있어.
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둘, 어, 둘, 어, 둘.
핫도그를 평생 먹고 싶으면 빨리빨리 옮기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둘, 어, 둘, 어, 둘.
빨리빨리 옮기란 말이에요.
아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러지 마세요, 또리 여러분들. 싸움 납니다.
아, 저기요, 민또 지옥 가고 싶어요.
아, 아니요, 열심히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 근데 돈 버는 게 엄청 힘들다. 그 다음 블록 살려면은 지금 육백 원이 필요해.
육백 원?
근데 이거 한 번 옮길 때마다 돈을 애기에게 삼 원밖에 안 줘.
육백 원을 언제 모으지?
그러면 이백 번을 옮겨야 돼, 경또야.
안 돼! 내 다리. <laughs> 다리가 아플 거야. <laughs>
아, 짜짜짜짜. 계단을 엄청 많이 만들었어, 경또야. 이거 봐봐. 아, 짜짜짜짜.
이제 오르는 게 힘들어.
아니 근데 뭐야, 내가 잘못 봤나? 잠깐, 경또는 왜 이렇게 블록이 많았지?
음.
잠깐만요, 빨리 내려가게 해드릴게요. 아, 진짜. 아, 자.
아!
<laughs> 미끄러지듯이 가니까 빨리 갈 수 있어. 아니 경또야, 너 왜 이렇게 블록이 많아?
아! 음.
아니 설마 여기는 왼쪽에 곱하기 두 배 블록을 산 건 아니겠지?
아,
아, 이거 사면 두 배로 많아져? 나도 한번 구매해봐야겠다.
어, 그거 구매했어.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계단을 빨리 만들 수 있었구나. 아, 진짜.
나 덕분에 빨리 천국을 갈 수 있지.
고마우니까 내가 밑으로 빨리 가게 해드릴게요. 아, 자.
아니, 그 고마움을 이렇게.
<laughs> 잠깐만, 우리 지금 돈이 좀 많이 모였으니까 여기는 노란 블록 사보자. 육백 원짜리 구매하고요. 나 지금 두 배니까 와!
와!
이 정도면 더 빨리 만들 수 있지.
완전 많다.
아, 짜짜짜짜짜짜짜. 이 정도면은 계단이 빨리빨리 만들어지겠군. 와!
벌써?
저도 빨리 내려가고 싶은데 한번 해주세요.
아, 민또, 지옥으로 가고 싶은가?
아야. 네? <laughs> 아니요, 천국에 가고 싶은데요.
지옥으로 가!
아! <laughs> 어, 이거 엄청 빨리 <laughs> 내려오는데 벌써 지금 블록까지 <laughs> 자동으로 얻어졌어.
벌써 도착했어?
너무 좋아. 나 얼마 남지 않았어. 경또야, 힘을 내.
어, 뜨, 어, 뜨, 어, 뜨.
진짜 천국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곧 있으면 엄청 잘생긴 상어인간이 되고 말 거야. 오호호호. 헛둘, 헛둘. 어우, 계단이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우리 엄청 열심히 쌓아가지고 지금 팔십 퍼센트 넘게 쌓았잖아.
거의 천국이 다 보인다.
근데 음, 천사님이 경또랑 나랑 둘 중 누구를 더 좋아할까? 아.
당연히 많이 먹는 나를 좋아하지.
아이 뭐야? 내 생각에는 계단을 더 많이 쌓은 사람을 좋아할 것 같아.
어, 그럼 나잖아.
아, 경또가 더 많이 쌓았어?
당연하지.
아, 저리 가!
어들, 어들. 아! <laughs>
<laughs> 천사님, 제가 더 많이 쌓았어요.
아니 저기요, 천사님 방금 보셨나요?
못 봤어. 천사님은 천국에 계시니까. 아! 천사님, 제가 더 계단을 많이 쌓을게요.
가만두지 않겠어.
도망쳐!
허들, 허들, 허들.
거기서!
계단을 쌓으러 위로 간다. 허들, 허들.
어, 둘, 어, 둘. 거기서! 아, 자. 안 돼! <laughs>
허들, 허들. 계단 엄청 많네. 그런데 민또는 어디 간 거지?
경또야, 위장하면서 숨어 있었어.
허들, 허들.
난 몸이 하얀색이니까 잘 안 보였을 거야.
아!
좋았어. 계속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천사님은 날 더 좋아할 거야.
아니 비겁한 방법으로 계단을 쌓다니 용서하지 않겠어.
용서하지 않으면 어떡할 건데? 못 지나간다.
뭐야?
<laughs> 아, 잘못했어요.
빡!
경또가 나보다 힘이 더 세네.
아!
잘못했어요. 우리 화해합시다.
허들, 허들.
어쨌든 천국의 계단을 만들었으니까 결국에 천사님이 우리 둘 다 좋아할 거야.
맞아.
거짓말이야! <laughs> 빗나갔다.
아니 저기, 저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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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들.
어? 잠깐, 경또야, 너 뭐야?
어, 왜 그래?
아니, 등에 날개가 생겼잖아. 아니, 그리고 지금 천사 링도 생겼는데?
어, 민또야, 너도 날개랑 링이 생겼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우리가 천국의 계단을 거의 다 만들어가지고 천사님이 우리의 노력을 알아주신 거 아닐까? <laughs>
근데 왜 천사가 두 명이야? 나뿐이어야 되는데.
뭐야? 저리 가!
아! 아!
<laughs> 천사가 돼도 날 수가 없나 보군요.
안돼!
아, 계속 떨어지는데. <laughs> 마음을 착하게 먹으세요.
아!
아셨어요?
시끄러!
<laughs> 아, 저도 착하게 먹을게요. 아, 아.
우리 남은 계단이나 쌓자고.
알겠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십이 퍼센트 남았어. 팔십팔 퍼센트 했다.
천국의 계단이 곧 완성된다.
경또야, 이제 마지막 블록이야.
열여섯 개만 하면 된대.
우리가 지금 각자 여덟 개씩 있으니까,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넣을게요. 하나 둘 셋.
휴! 셋!
와!
오!
어, 꼭대기에 안 있으면 계단이 무너진대. 꼭대기에 있자. 와, 엄청나게 긴 계단을 쌓았습니다. 도린이 여러분들.
와!
빨리 내가 천국에 가야지. 천사님!
같이 가!
<laughs> 뭐야? 보스 전투가 시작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오잉?
모든 플레이어가 가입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인생은 하나뿐입니다.
왠지 무서운데?
어? 여기가 천국? 경또야.
민또야!
아, 뭐야, 몸이 안 움직여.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왜 몸이 안 움직이는 거지? 천사님!
어!
오! 에테레오스 하늘의 기사!
천사님?
여기 갑자기 음악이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저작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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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작권! <laughs>
아니, 하늘의 기사가 우리가 지금 천국에 가지 못하게 막고 있어.
뭐야? 아!
공격해! 아니, 경또야 조심해!
민또야! <laughs> 우리 천사야!
<laughs> 저기요, 우리도 천사인데요. 총도 있어, 총. 아니, 그런데 얘네들가 너무 강해.
어!
아, 저기요, 저 천사예요.
뭐야?
이러지 마세요. 열심히 열심히 천국의 계단을 만들었다고요, 이 나쁜 녀석아.
빠바바바바바바바박 빠바바바바박.
빡빡빡빡빡빡. 아, 너무 강하다.
아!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덤벼!
아니!
아니, 여기는 부하들도 강하고 얘도 너무 강하고.
아!
격대야 조심해! 안돼! 체력도 너무 많아. 우리가 이기긴 너무 힘들 것 같아.
뭐야?
안 되겠어, 격투야. 도망치자. 동료들을 모으러 가야겠어.
좋았어.
일단 도망치자. 아, <laughs> 정이야, 도망치는데 공격하지 마세요.
아!
일단 도망쳐야겠어. 너 가만두지 않겠어. 기다려라. 친구들을 데리고 올 테니까.
도망쳐!
도망가! <laughs> 도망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았어. 여기 있는 친구들과 함께 천국을 다시 가겠어.
음, 같이 가, 친구들아.
하늘의 기사 가만두지 않겠다. 여기 있는 동료들과 함께 너를 무찌를 거야. 저기요, 아, 열심히 일하세요. 이렇게 농땡이 피우지 마시고요.
아니!
너도 농땡이 피우지 마.
<laughs>
아, 자. 나는 천사의 날개를 가졌지만 지옥에서 돌아왔다. 빨리빨리 움직여. 아니면 다시 공격하겠어. 빨리빨리 움직이란 말이야.
친구들을 공격하지 마!
아, <laughs> 아 공격 안 할게요.
이 친구들은 천사야.
<laughs> 알겠습니다. 아, 나 지금 머리 <laughs> 정신 차렸어.
<laughs>
난 천사였어.
같이 일을 하자고.
친구들아 미안해. 아하. 그래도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엄청 빨리 올라갈 수 있겠는데? 내가 계속 여기서 이 친구들을 관찰해본 결과 이 친구 계속 블록을 안 옮기고 있잖아. 움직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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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재밌네. 그러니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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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대체 얼마나 세게 때린 거야?
아!
나 지금 몇 바퀴 돈 거야?
친구를 공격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렸으니까 열심히 옮길게요. 아,
아, 아, 빨리빨리 일해.
아, 자.
아! <laughs> 아!
<laughs> 아이고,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 때리게 되네. 엄청 재밌어.
아!
아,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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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빡!
아, 이거 무슨 소리야 지금?
빡! 친구들아 빨리 일해!
아, 이 나쁜 천사 같은 이라고 친구들 공격하지 마.
빡! 아!
<laughs> 복수다. 좋았어. 아니 여기 친구 계속 여기에만 있는데 <laughs> 도망친다.
<laughs>
거기서! 제가 내려보내드릴게요. 다시 블록을 블록으로 옮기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다들 농땡이는 절대 피우면 안 됩니다. 모든 친구들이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이죠.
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음.
아주 좋아요. 저도요. 헛둘 헛둘 헛둘. 경또야 이제 팔십 개밖에 안 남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친구들 다 지금 기다리고 있어. 와!
하나, 둘, 하나, 둘.
나도 내려갔다 올게요. 어?
열네 개!
내가 마지막 가져갈게.
어!
어, 열 개, 열 개밖에 안 남았구나.
나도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아, 알겠어. 내가, 내가 여덟 개 가져갈게. 여섯 개 남았다. 자, 갑니다.
파이팅!
내가 마지막을 채우게 될 줄이야. 천사님, 제가 가져왔어요. 와!
와!
좋았어. 이 정도 친구들이면은 아까 그 하늘의 기사 가만두지 않겠다.
기다려라! 아까 우리를 그렇게 공격하다니.
이 정도 친구들이면은 하나도 무서울 거 없지. 허허허. <laughs> 모든 플레이어가 가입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아까는 우리 둘이었지만 지금은 한 열 명이 넘을걸?
지금 천사 군단이 많아졌다.
좋았어. 다시 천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친구들과 함께요.
친구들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laughs> 지금 몇 명이야? 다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명!
가자!
와!
가자! 오!
와! 가자! 아, 잠깐. 저작권 노래.
예!
<laughs>
저작권! <laughs> 꺼!
공격해! 좋아, 아까 우리랑 다르다고!
다르다!
조심해요, 다들. 총으로 공격하세요, 총.
우린 천사 군단.
어, 여기 친구 한 번에 쓰러졌어.
어! 아니 이럴 수가.
경또야 조심해야겠다. 아, 이럴 수가.
어! 두 명의 친구가.
아니,
안 돼. <laughs>
얘 엄청 센데? 아, 검으로 공격하세요, 검. 아, 네!
어, 이 친구 위험하다.
잠깐, 얘, 얘가 너무 세다.
친구야!
아니, 이럴 수가. 친구야, 도망쳐.
친구야, 도망쳐.
다들 공격해. <laughs> 아니, 친구들 많으면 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이거 보통이 아닌데? 경또야, 방심하면 안 되겠어.
어.
오, 여기는 여기는 친구들을 지켜. 또린이 또린이 친구들 공격하지 마. <laughs> 어.
안 돼!
아, 보통이 아니다.
아.
경또야 조심해, 조심해. 오, 하늘의 기사, 천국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녀석이에요.
아니, 이럴 수가.
아, 네, 여기 있는 친구까지. 이럴 수가. 저 조심해. 오, 오, 엄청 세네. 왜 이렇게 세졌지? 아까 우리 둘이 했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센지를 몰랐는데 지금 너무 센데?
<laughs> 너무 강하다.
와, 공격해. 오, 조심 조심.
엉덩이 공격해.
그래도 지금 체력 체력 십일만.
빠바바바바바. 아!
어, 격도야 조심해. 오, 저거 뭐야? 아! <laughs> 계속 총으로 공격하세요, 다들. 가까이 다가가지 마. 보통이 아니야. 아, 네, 이 친구도 위험해. 공격!
아, 짜짜짜짜짜. 엉덩이 공격.
어.
아, 이거 뭐야. 그래도 이제 체력 십만 대야, 경또야. 어. 여기 있는 부하들은 생각보다 약하니까, 오, 얘네는 그렇게 막 조심 안 해도 돼요. 어쩌쩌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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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길 수 있어. 어, 엄마야. <laughs> 왜 이렇게 센 거야? 좋았어. 체력 구만 대. 아, 짜짜짜짜짜짜. 좋았어. 체력 이제 팔만 대.
어, 민또야 잘하고 있어.
어, 조심해. 어.
아니, 병사들을 계속 불러오다니.
아니, 그 많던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잠깐만.
가만두지 않겠다.
아까 열일곱 명의 친구들이 있었는데 지금 세 명, 네 명 다 여, 여섯 명밖에 없다고?
오.
아, 일곱 명, 여덟 명, 여덟 명 있다. 아홉 명의 친구들이 지금 이 하늘의 기사한테, 아, 아, 이 마법진 같은 거 뭐야?
아니.
다들 조심해! 여기서 무슨 미사일 같은 거 나왔어.
아!
아, 네, 조심해, 경또야. 이 나쁜 녀석, 경또 괴롭히지 마. 좋아, 체력 칠만 대.
어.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엄청 아파. 친구야, 조심해.
됐다.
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체력이 차니까 체력 많아지면은 검으로 공격하세요.
공격!
친구야, 도망쳐! 야!
공격!
아, 짜짜짜짜짜. 좋아, 체력 육만 대.
좋았어, 좋았어.
이게 검이 더 센데 계속 붙어 있어야 되니까 위험해요, 또린 여러분들. 아, 짜짜짜짜짜짜. 휴. 어, 근데 남은 친구들은 생각보다 엄청 잘해. 베테랑인가봐.
여기 여러 번 왔나? 너무 잘하는데?
어, 여기 베이컨 친구 위험해. 체력이 얼마 없어. 도망치고 있어. 오. 조심 조심. 오.
어차차차.
알았어, 정면 공격. 아, 짜짜짜.
공격!
어, 진짜 세긴 엄청 세다. 공격해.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체력 사만 대.
아!
와, 뭐야. 체력이 줄니까 엄청 강해졌어.
오! 이제 화났다.
그러게 기술 큰 거를 엄청 많이 쓰네.
오!
저기요, 좀만 봐주세요, 이 나쁜 녀석. 저희 천사라고요.
팍팍팍팍팍팍팍팍팍.
경또야, 친구들아, 좀만 더 힘을 내. 이제 체력 삼만 대야, 곧 있으면.
어.
좋았어. 아, 찌찌찌찌. 여기 있는 병사들은 하나도 안 무서워.
민또 잘하는데?
아, 찌찌찌찌. 조심해. 살아남은 친구들의 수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뭐야, 아까 아홉 명이었는데 세 명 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나쁜 하늘의 기사 가만두면 안 돼, 진짜. 와!
우리 친구들 다 어디 데려갔어?
나도 지금 체력이 얼마 없어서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어.
나도.
어, 여기도 친구 체력이 얼마 없는데. 다들 좀만 힘내요. 지금 체력 이만 대 남았어요. 이만 대. 아, 째째째째, 도망쳐.
오.
어, 격대 조심. 안 돼, 여기 있는 친구까지 이제 친구들 다섯 명밖에 없어. 친구들이 진짜 <laughs> 그 많던 친구들이 나쁜 녀석.
예!
아, 째째째째째째째째. 공격해.
하늘의 기사 가만두지 않겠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차차차. 다시 도망치고 다시 공격.
와, 이제 체력 어, 일만 대야.
체력 일만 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친구들의 복수. 어허. 경또야, 이제 체력 구천대로 줄어들었어.
곧 이제 쓰러진다.
근데 지금 친구들이 나랑 경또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밖에 안 남았어. 총 세 명이야.
아니,
와, 조심해. 오.
친구들 다 어디 갔어? <laughs>
하늘의 기사한테 전부 다 당했어. 멀리서 총으로 공격해.
안 돼. <laughs>
아, 짜짜짜짜. 근데 총은 확실히 공격력이 엄청 약해. 가까이 가서 검으로 공격했어. 아, 짜짜짜짜짜짜짜. 아, <laughs> 이 무시 무시무시한 녀석.
나 체력이 없어.
경또야, 뒤에 숨어있어. 어, 너 체력 사천, 삼천. 어, 잠깐 살려줘. 아, 진짜. 어, 왜 이렇게 세? 어, 잡기 되게 힘드네. 어.
어!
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진짜. 체력 삼천대, 이천. 멀리서 총으로 공격해야지.
예!
아, 참, 경또야 조심해. 체력 얼마 안 남았어. 와, 간다. 검으로 공격. 야, <laughs> 잡았다.
가자! 오!
<laughs> 와, 유, 이 별거 아닌 녀석이 감히 우리 친구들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와, 엄청 많이 있었던 친구들이 다 쓰러지고 지금 저 친구랑 포함해서 세 명밖에 없잖아.
천국의 문이 열렸다.
아, 천국으로 이제 가볼까? 천국의 시련은 이렇게 힘듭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보통이 아니에요.
천사가 되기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laughs> 잘생긴 상어인간이 되게 해주세요.
와!
와, 여기에 진짜 천사들이 있었네.
천사들이 춤추고 있어.
아니, 여기 밑에서 친구들 힘들게 싸우고 있었는데 여기서 춤이나 추고 있다니.
아니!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천국의 계단을 만들고 천사를 만나봤어요.
천국의 계단을 만들면 하늘의 기사와 싸워야 되니까 친구들과 함께 도전해보세요. 그럼 또리 여러분들 안녕!
안녕.